졸음엔 자미팡! 피곤한 현대인이라면 잠이 팡팡! 졸음방지 패치 자미팡을 붙여보세요. 음주운전 사망률의 무려 일곱 배! 위험한 졸음운전! 피곤 가득한 야간 근무! 졸음을 부르는 밤샘 공부! 시도 때도 없이 졸린 당신! 언제까지 참으실 건가요? 이젠 참지 말고 붙이자! 자미팡! 졸음운전 방지 조성물! 특허 성분을 함유한 하이드로겔 패치가 피부에 닿으면 졸음이 팡팡! 자연유래 성분 편백나무와 감초를 더해 피부에 순하게! 무방부제, 무알콜, 무색소, 산무로 안전하게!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온가족 안심 패치 자미팡! 여기에 사이즈 업그레이드로 보다 강력해진 자미팡을 경험하세요. 졸음 방지 패치 전문기업 그린패치 제품. 수년간의 연구 끝에 특허 기술로 완성된 자미팡 시그니처 졸음 방지 패치. 고속도로 휴게소, 백화점 및 해외로도 수출되는 자미팡 시그니처. 휴대 간편한 사이즈로 가방에 쏙, 주머니에 쏙. 차 안에서 자미팡, 사무실에서 자미팡, 공부 중에 자미팡. 부착 부위 이물질 제거 후 이형 필름을 제거해 패치를 부착합니다. 식사 후나 나른할 때 이마, 귀 및 목 뒤에 붙여주세요. 패치는 부착 후 십 분 후부터 작용합니다.